그래서 혼자 뭐하고 있어? 어, 괜찮아. 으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간입니다. 이번에 가져온 공포게임은 GROULS. 게임 소개로는 버려진 집에서 실종된 가족의 행방을 밝히기 위해 집안 곳곳에 흩어진 신체 부위를 수집하고 불길한 곳에서 벗어날 방법을 찾아라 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가보자고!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laughs> 여기 뭐가 있네요. 라이터. 라이터를 습득했고요. 어, 그래픽 나쁘지 않고 마네킹이 여기 있네요. 음, 뛰는 키가 혹시 있을까? 아, 뛰는 키 없어. 걸어 다녀야 되네. 음, 오! 쥐가 있네. 아기 우는 소리가 들리고요. 설마 아기 울음소리가 너가 낸 소리는 아니겠지? 굉장히 못난 인형 같은데 뭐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뭐 올라가 보죠. 어? 못 올라가는데? 어? 뭐야? 누구세요? 뭐 문이 열렸는데. 어, 불 안 켜져. 라이터 어 켜졌다. 어? 아니, 문을 닫으시면 어떡해요? 내가 올라왔잖아요. 못 들어가네 다시. 어? 이거를 주술, 아, 이렇게. 어, 이걸 잡을 수가 있네? 이거 분명 의미가 있을 텐데. 이거를 어? 누가 녹화하시는데요? 누구시죠? 여기서 들리는데? 뭐야? 아니, 벽 뒤에서 들려 노크가. 어? 여기 뭐 있다. 응? 어? 왠지 이거 여기다 두는 거 아니야? 이러, 이, 이렇게? 느낌 같은데 이, 괜히 있을 리가 없잖아. 하나 더 올려볼까? 이렇게? 뭐야 이거? 어? 전구가 깨진 소리가 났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진짜 못 올라가나? 어? 라이터. 아니야 아니야. 뭐야? 어? 어? 불 켜, 불 켜. 뭐야? 어? 갑자기 라이터가 꺼져가지고. 여기에다가 무게를 싣는 것 같거든요? 무게를 이렇게.
일단 저기에 담을 수 있는 거 다 한번 가져와 봅시다. 이렇게 해놓고. 어, 야, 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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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켜. 라이터, 야! 야, 안 켜져. 큰일 났다. 어, 됐다, 됐다. 어, 이것도 가지고 갈 수 있는데? 많이 무겁나? 어, 왜 이렇게 안 들려? 응? 뭔 소리 났어? 뭔 소리 났어? 올라갑니다. 확실히, 어! 확실히 좀 잘 안 보이긴 하네요. 음. 어, 여기 뭐 있네요. 어, 뭐야? 아, 야, 불 켜. 불 켜, 불. 안 보여. 어, 됐어. 어? 오븐에 뭔가 있는데요. 해골을 습득했어요. 알람 소리가 울리네요. 한 시 삼십 분. 알람 소리 꺼졌고요. 오! 마네킹 이게 원래 있었나? 방금 뭐가 날아갔는데? 집안이 아주 그냥 다 깨져있네. 오! 이거 봐! 어? 마네킹 분명 여기 있었는데? 뭐 신경 안 써도 되겠죠? 어, 갑자기 사라지긴 했어요. 집안에 어, 오, 와, 야, 불, 불, 불! 야, 켜, 켜, 켜. 어, 키패드가 있네? 이 힌트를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얘 뭐가 있네. 팔일일일. 너무 왜 이렇게 음산하지? 사운드가? 어? 번호가 틀리대. 일단 기억해두고 있자, 저 번호를. 관이 여기 왜 있어? 전기가 필요하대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안 열리네. 잠겨있어. 톱을 찾아야 돼요. 어? 잠겨있다. 아기 작은 인형이 여기. 어? 갑자기 변했어? 뭐가 있네요. 뒤로 돌려봐. 일오일일, 일오일일. 오케이. 어? 이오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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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오일일. 기억해두자. 응? 여기 뭐가 있네?
이, 오, 사, 구. 손이 있네요. 이거 뭐 챙겨? 어, 챙겼다. 어, 인형 사라졌고 마네킹 갑자기 생겼어요. 잠깐만, 괜찮겠지? 뭔가 문이 열린 소리가 났어요. 어? 아, 불 켜. 아, 불 좀 켜봐. 어, 여기 열렸다. 아까 잠겨 있었잖아. 가는 곳마다 마네킹. 어, 여기 톱 있다. 톱을 챙겨야지. 야, 뭐해? 안 챙기고. 어, 챙겼어. 뭔가 쏘라쏘라 막 이러는데 톱을 챙겼으니까 여기 한번 열어보죠. 열었습니다. 어, 전기. 기름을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도 문이 갑자기 열렸어요. 누가 씻고 있는 건가? 어, 야. 안 놀랬어. 그래서 혼자 뭐 하고 있어? 어, 여기 뭐 힌트 같은 거. 일오일일 일일구일. 뭐야? 에이씨. 아... 신체들이 있네요. 챙기고. 이거 왠지 팔일일일이 아니라 팔 숫자를 대입하면은 팔오 팔오구였죠. 팔오구. 아까 전에 팔오구 땡 느낌이니까요. 팔오구일. 어? 어, 열렸어. 뭐야? 잠깐만, 야야, 퓨즈? 아닌가? 없는데? 어, 일단 열리긴 열렸어요. 더 이상 갈 데가 없는데? 아, 안 보여. 아! 불 너무 자주 꺼지잖아. 지포라이터 원래 안 꺼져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여기 있다. 찾았어. 기름통. 자, 이렇게 해주고. 아, 야, 또 꺼졌어. 켜, 켜, 켜. 켜. 됐어. 아, 됐다. 됐어. 스위치 켜졌어. 어, 문 열렸어. 이게 뭐가 있는 거야? 가위.
가위를 주웠고요. 마네킹은 힌트 위치를 알려주나봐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 안녕? 이쪽이 아닌가? 여긴가? 어, 불 켜. 안 보여. 켜. 됐어. 어! 안 놀랬어요. 이, 이거 괜찮아요. 자, 가위를 쓰면 되죠. 열었어요. 살아계세요? 막 움직이는데? 괜찮아. 으아! 갑자기 마네킹이 부서졌습니다. 그래서 뭐 찾아내. 어, 여기 뭐야? 네, 라이터. 켜, 켜, 켜. 안 보여. 여기 뭐 있어? 잠깐만. 여기 방으로 갈게. 어! 안 놀랬어요. 마네킹 hi. 내려가면 뭐가 있겠죠? 인형 있는 쪽으로 왔어요. 티비. 누가 자꾸 문을 두드려요. 도끼. 오, 오, 오! <laughs> 나한텐 도끼가 있다. 근데 안 보여. 저거 죽여도 되나? 나한텐 도끼가 있어. 죽어라. 아니. <laughs> 아, 때리는데 어, 갑자기 나한테 달려든 거 뭐야? 야, 너 왜 갑자기 움직이냐? 응? 인형 때려도 되나? 뭐야, 안 맞아. 대왕색이냐? 이로 돌려? 아, 이거 제가 풀었던 거잖아요. 힌트. 금고가 있는데 금고 반응이 없네. 뭐지? 뭐 없는데? 구 씨. 구하고 C. 저 힌트 될 것 같아. 구 씨. 구 씨, 구 씨. 어? 뭐 방금 뭐였지? 잠깐만. 어어. 밸브. 어? 뭐 이걸 구해야 되나봐요. 밸브를 사용할 수 있는 도구를 구해야 될 것 같은데 도구가 어? 티비. 어? 칠 비. 뭐야? 아, 내린 거구나. B. 저기 무슨 뜻을 의미하는 거지? 어, 여기 구 씨 칠? 구 씨 칠 비 무슨 뜻일까? 어? 여기 누가 지금 손가락 표시를 하고 있거든요. 아! 여기 쓰리 디라고 적혀있네요. 마지막 숫자가 삼인 거죠. A, B, C, D. 그러면은 칠구디. 칠구디인데 다른 숫자가 안 보여요. 또 때려 맞춰봐야겠죠? 이, 칠, 구.
삼. 뭐야? 오, 칠, 구, 삼. 어! 맞았어! 자, 오는 못 찾겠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어, 여기 문 열렸다. 밸브 찾았고요. 이게 화장실에 밸브를 사용하라 그랬어. 이렇게 됐어. 어? 아, 이렇게 사용해야 되는구나. 어! 너 뭐하니? 어! 뭐야? 어, 여기 키가 있다. 물이 빠지고 키를 발견했고요. 알겠어요. 열립니다. 여기였죠. 쓰리디. 이거 잠깐만, 아까 도끼 있었잖아. 이거, 이거 때리면 되지 않을까? 오! 부실 수가 있어. 오. 오, 좋아요. 잠깐 다시 불 켜. 너무 어두워, 안 보여. 왜 안, 안 켜지냐? 됐어. 아씨! 아씨. 잠깐만요. 이제 키를 아까 어디서, 아까 처음에 그곳으로 가는 건가? 아, 나 앉아 있었구나. 아, 놀래가지고 씨. 갑자기 앉아 있어서. 야, 너 비켜. 그거 왜 있어? 어? 비키라니까? 어! 야, 너 그렇게 코앞에 있는데 내가 놀라겠니? 안 놀랬어. 응, 열린다. 여긴 것 같아. 잠겼어요. 응? 뭐지 이거? 뭐예요? 어, 뭐야? 가지고 갈 수가 없는데? 방금 자명종 울렸죠? 어, 아기, 오! 너 왜 거기 있어 임마? 뭐야? 사, 사라졌어. 사라지고 갑자기 문이 열렸어요. 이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긴 다리가 있네. 다리를 습득했고요. 어! 뭐야, 씨. 갑자기 마네킹이 쏟아져 버렸고요. 아래로 내려가면 돼. 어? 너 가까이 가서 놀래키면 안 놀란다 이렇게. 어? 안 놀래. 불 켜.
이 관을 열었었잖아요. 이 관을 뭔가 있을 텐데. 한번 해봅시다. 뭐야? 응? 불태우라는데? 아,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되는구나. 오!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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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아, 왜? 왜 이래? 어, 문 열렸다. 어우, 야, 상태가. 어우, 야, 이거 진- 어, 너무 무섭다. 와, 어, 드디어 나왔어. 이쪽으로 가면 되나? 어, 무서워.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어? 네, 이렇게 해서 게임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번 게임 역시 재미있게 했고요. 아쉬운 점은 너무 저 앞에 보이잖아요. 저 귀신 뭐 이상한 인형 너무 대놓고 있어가지고 놀라지 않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아무튼 다음 게임도 재미난 걸로 모시겠습니다. 그럼 유바!